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고 구원을 얻었다 한다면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길 원하신다라고는 절대적 사랑의 흔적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깊이 보면 이 땅의 모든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에 대한 부분을 특별히 예수님 쪽 관점에 살펴본다 한다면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이방인을 포함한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우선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이 땅의 모든 사람의 구원받을 예정된 사람은 누구냐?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나는 이 땅에 왔을 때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내가 먼저 복음을 전할 대상은 누구였느냐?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스라엘 집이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에 성령이 임하실 때 똑같아요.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으로부터 복음이 시작돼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면서 시작이 예루살렘을 말해요. 이 말씀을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인데 믿는 백성들에게 또 성령 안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믿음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땅 끝까지 나가라고 하는 사실. 그러니까 구원받을 대상이 누구냐 했을 때, 아, 다시 주님은 원초적 본질로 돌아가 예루살렘부터 시작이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잃어버렸다 했을 때 그 잃어버린 사람을 다른 말로 하면 이미 구원을 얻었어요. 구원을 얻었으나 나중에 구원의 은혜를 잃어버린 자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달리 말하면 구원을 얻었으나 구원의 은혜를 잃어버린 자를 어떻게 그들을 불러서 죄인이라고 말할 때 그들을 회개시키러 왔다. 그래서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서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그 죄인이 단순히 죄를 본 불신자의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구원을 얻었다고 하면서도 계속 죄를 범하고 있는 그자, 그 자라바가 그 자를 바로 잃어버린 자라고 말하고 있고 그 자를 죄인이라고 말하면 그를 불러서 회개시키러 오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주님은 의인 중에서 악인을 골라낸다 말해요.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어서 믿음하는 사람들 중에 또 악인을 골라낸대요. 그 악인이 바로 잃어버린 자요, 그 악인이 바로 죄인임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그들을 회개케 한다는 말을 달리 말씀을 바꾸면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즉 회개가 구원의 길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도 스스로 나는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다고 하는 것처럼 제자들도 똑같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찾으러 갈 때 누구를 찾느냐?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 들어가지도 말고 잃어버린 집, 즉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가라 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도 다른 곳으로 보내심을 받지 않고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가는 것처럼 제자들 역시도 주님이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가라고 그래요. 그 잃어버린 자가 누군가에 대한 부분을 살피며 그들이 바로 죄인이고 그들이 의인 중에 악인으로 타락한 자들이고 그들을 찾아가 회개시켜서 다시 구원하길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있음을 봅니다. 그럼 회개한다고 했을 때 회개하는 유일한 길은 천국의 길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삼 장 이 절로부터 시작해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고 말하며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철저히 회개를 강조했어요. 그리고 예수님 스스로 역시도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비로소 라고 말하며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고 역시 말씀을 전해요. 그러면 누가? 또는 제자들 역시도. 그래서 제자들 역시도 마가복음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은 제자들 역시도 비로소 회개하라고 전파했다고 성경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했던 예수님의 삼 년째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삼 년의 사역 가운데 일 년 후반기, 일 년 끝, 그리고 이 년 초에 제자를 세웠고요. 열두 제자를. 그리고 일 년 동안 잘 양육한 다음에 삼 년째 가서 파송해요. 그 삼 년째 가서 파송할 때 그들의 첫 일성 역시 회개하라요. 그럼 예수님이 세례 요한 때부터 시작해서 오셔서부터 계속 제자를 내가서 내보낼 때도 예수 믿고 잘 먹고 잘 살아가 아니라 회개하라가 복음의 핵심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줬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영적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개만 우리가 살 길이기 때문에. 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똑같은 병행 구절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의 말씀에서는 회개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회개의 복음이 예루살렘부터 시작돼서 바로 땅 끝까지 전해져야 한다고 말하며 성령이 임하시는 모습이나 회개를 또 제다면 성령을 똑같은 모습을 보면서 예루살렘부터 시작돼요. 나부터 시작돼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나부터 회개의 복음이 시작돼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 이방인까지 복음이 전해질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왜냐하면 죄사함만이 진정한 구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칠십칠 절에 죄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알게 하리라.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진정한 구원이 죄사함을 통해서 온다는 사실을 알, 알려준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바리새인, 바리새인은 과연 구원 얻었을까요? 아닙니다. 구원은 얻었을는지 모르지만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지 못해요. 그럼 왜? 왜라고 했을 때 누가복음 칠 장 삼십 절은 분명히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을 향했을 때 그들은 회개의 세례를 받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신 그 거룩한 뜻, 회개라는 뜻을 거절했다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은 자기 의로 살아갔지 한 번이라도 회개해서 죄사함 받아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독사의 자식은 책망을 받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 독사의 자식들아, 네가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말하며 분명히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지옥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잘 가르쳐줘요. 왜요? 회개가 없었어요. 즉 나는 죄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모습은 늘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예수 이름의 이름값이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아들을 낳으라는 이름을 예수라라. 그 예수는 누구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할 구원자. 죄로부터 구원할 구원자예요. 예수는 나를 죄로부터 구원할 구원자, 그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늘 십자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의 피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왜? 늘 죄 이름을 고백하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예수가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값 자체가 전혀 다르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결국 우리에게 회개를 원한다는 것은 당신의 피의 능력을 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에도 말할 때 많은 사람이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 왜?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성경은 말해요. 우리의 죄사함을 통해서 구원받아 죄사함을 얻게 하는 능력은 예수의 피, 언약의 피, 이미 구약부터 예언된 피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 얻을 때, 그럼 무엇이 믿음이야 그랬을 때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난 것이 믿음의 증거라고 말하며 이걸 믿음이 구원인데 그럼 어떻게 믿냐? 로마서 십 장 구 절의 말씀에 입술로 예를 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믿을 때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성경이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믿음이라는 이 부분이 그냥 믿습니다가 믿음이 아니고 무엇부터 시작되느냐? 회개부터 시작돼. 왜? 잃어버린 자를 다시 믿음 안에 동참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라고 말하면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영적 순서가 있는데 회개예요. 부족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에 있어서 이천구 년 구월 달에 제가 죄임을 깨닫게 됐어요. 목사로서 목회하고 있을 때예요. 그리고 사 개월을 눈물 속에 통곡하며 철저히 회개의 눈물을 흘렸어요. 나중에는 감사의 눈물까지 바뀌어가면서, 그러면서 제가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바뀌어지려고 바뀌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성령이 기름 부으시고 내 안에 악한 영이 떠나면서, 그러면서 철저히 저를 바꿔서 어제의 사울을 오늘의 바울로 바꾼 것처럼 어제의 성권용 목사를 오늘의 성권용 목사로 바꿔서 지금은 말 그대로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감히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 출발점이 뭐냐? 회개였어요. 그리고 회개로 시작만 끝나냐? 아니다. 마지막도. 그래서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는 근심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 그래요. 구원에 이르러야 돼요. 구원을 얻었으니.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는 회개를 통해서 주님 앞에 나아갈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런 회개를 왜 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회개하면 죄 사함 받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이 보너스를 선물로 주시니 성령을 선물로 주리라. 우리가 원 플러스 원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주님도 똑같이 말했어요. 회개의 원 플러스 원, 죄 사함은 물론이고 성령님을 선물로 주리라. 할렐루야. 그럼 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할까요? 단순히 은사란 줄은 보지 마시고 성령을 받는 첫 번째 이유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 오직 성령으로 인해만 예수를 주라 불러서 구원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에 주 이름을 부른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바로 그거죠. 성령 안에서 예수의 이름, 나를 죄로부터 구원할 자는 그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을 얻는다. 성령께서 하게 하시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성령을 통해서 주 이름을 부름을 끝나냐? 아니다. 더 나아가 계속 성령을 우리가 받을 이유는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의 말씀에 성령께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 아멘. 구원 얻게 하시는 분도 성령님, 구원에 이르도록 잘하게 하시는 분도 성령님. 그래서 반드시는 성령을 받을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예수님은 불신의 영혼을 먼저 전도하, 전도하지 않고 왜 잃어버린 자를 찾을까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가 누군가를 알면 이 답을 살펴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말씀했을 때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며 할 때 잃어버렸다, 그 잃어버렸다는 원어가 아폴림이라는 원어예요. 근데 아폴림이라는 원어가 잃어버렸다는 뜻도 있지만 또 직설적으로 했을 때 지, 직접적으로 설교 또 다른 풀으면 어떤 단어가 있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에 도적은 사탄을 표현한 거죠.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데 그 멸망이에요. 이게 아폴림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서는 아폴림이라는 원어를 멸망으로 해석했고 또 어느 곳에는 이르 좀 잃어버렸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조금 더 직설적이고 직언적이고 그리고 그냥 다이렉트로 풀었다 한다면은 바로 멸망이라는 단어가 더 많이 쓰이기도 했어요. 그럼 그 멸망은 과연 뭐냐는 거죠. 사탄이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데 그 멸망이 뭐냐? 그걸 좀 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기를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이십팔 절 말씀에 했을 때 너희는 주님 말씀할 때 지옥으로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할 때 그 지옥에 멸한다 멸한다가 똑같이 아폴림이에요. 그 멸망이 결국 뭐냐? 지옥 보내는 멸망이에요. 그 사탄이 우리들을 멸망시켜요. 길을 잃어버리게 해요. 단순히 길을 잃어버린 게 영혼을 잃어버렸어요. 구원을 잃어버리겠어요. 왜요? 우리를 지옥 보내려고. 바로 이 잃어버린 자를 찾아야 돼요. 이걸 빨리 우리가 의식하면 아, 잃어버렸던 게 뭔가를 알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에 길가에 있는 밭을 예비하면서 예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영적 세계에서 마귀가 등장해요. 마귀가 와서 무엇하냐? 들은 말씀을 빼앗았어요. 왜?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지금도 말씀을 도적질해요. 왜요? 구원 얻지 못하게 하려고. 이미 구원받은 자가 구원의 대로 자라지 못하게 하려고 계속으로 사탄은 우리에게 들은 말씀을 뺏어요. 도적질. 구원을 뺏고 말씀을 뺏고 은혜를 뺏고 능력을 뺏고 다 뺏어서 나중에 지치게 만들어. 이게 영적으로 죽게 만드는 거. 영이 죽었으면 마지막 멸망, 지옥 보내는 거. 이게 사탄의 지심을 성경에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존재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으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잃어버린 자는 누구냐 그랬을 때, 아, 잃어버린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 구원의 선물을 받았으나 구원의 선물을 빼앗긴 자를 말해요. 누구에게? 사단에게. 바로 그것이 실체의 모습이 누구냐? 아담과 하와입니다. 하나님 아담과 하와를 창조할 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어자 라고 말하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어요. 그걸 실제로 하는 게 창세기 이 장 칠 절이죠. 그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든 그 코에 생기, 하나님의 기운, 성령이 부으심에 바로 아담과 하와가 생령, 산 사람이 되었다, 산영이 되었다. 그걸 사도 바울이 확증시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의 말씀에 기록된 바 창세기 이 장 칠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 삼위일체 하나님 살려주는 영이 우리 안에 훅 하고 들어오심을 우리를 산영으로 만들었어요. 산영.
욥기서 똑같은 말씀이 있죠. 욥기서 삼십삼 장 사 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다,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셨다고 표현해요. 살리셨다는 것이 만약 새번역 성경은 내게 생명을 주셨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가 누구냐? 원초적 본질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 산영이라는 거예요. 근데 산영이 이들에게 주님이 중요한 말씀을 주는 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근데 정령도 무투, 죽으리도 무투. 정령은 우리가 말하는 뭐 진짜 이런 개념이 아니라 똑같은 무투 무투를 강조해. 그러니까 죽는다는 말을 강조한 거예요. 어? 산영인데 산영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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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강조해요. 산영이 됐으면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산영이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줘요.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뭐죠? 왜 죽는다고 경고를 하시죠? 왜? 에덴동산 바깥에는 사단의 영이 있음을 알아요. 그들이 너에게 침략해서 선악과를 먹게 할 때 너는 죽어. 그러니까 먹지 말라고 이미 경고한 거예요. 산영이 됐다고 영원히 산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을 지키는 거고 영성을 지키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내 마귀에게 넘어갔어요. 믿음 지키지 못했어요. 선악을 낸 나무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말씀의 진리대로 말씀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보냈다, 그 사람을 쫓아냈다. 누가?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구원을 얻었다가 악한 사탄 마귀에게 미혹당해서 죄를 범하는 순간 에덴 동산에 쫓겨나, 이것을 바로 구원을 잃어버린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있을 때 잃어버린 자를 찾으는 게 바로 그런 의미 속에서, 아, 구원을 얻었다가 악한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범하는 순간 구원을 빼앗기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들의 본질이 변질돼요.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삼 절의 말씀에 전은이라고 표현하면서 우리의 본질이 전이 됐음을 말했을 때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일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다란 말입니다. 이 진노의 자식이라는 것은 진노를 받을 대상임을 말해요. 이 말을 조금 더 의미를 살피면 결국 진노받을 대상 심판이죠. 당연히 사탄의 자식으로 타락하고 말았다는 걸 성경이 말씀하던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바로 이런 부분의 모습을 잘 적용한 자가 누구냐 봐서 다윗입니다. 다윗의 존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근데 원하지 않게 결국 음란의 죄를 범했고 음란의 죄를 숨기려고 살인죄까지 범함을 알고 있어요.
그걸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그 책망을 받는 순간 다윗은 가장 먼저 무엇 했느냐? 시편 오십일 편 일 절 말씀에 보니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죄과를 도말해 주시옵소서 하며 철저히 회개하는 영을 보여줘요. 맞아요. 이렇게 회개했을 때 그 회개한 영이라는 모습을 통해서 조금 더 나아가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의 말씀으로 주님 내게 정직한 영을 부어달라고 그래요. 철저히 내 죄를 인정하겠다는 것이죠. 나는 죄인임을 인정했다는 고백을 통해서 성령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가시강력히 말합니다. 그리고서 중요한 기도를 해요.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옵소서, 그리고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말라. 아마 다윗이 이 기도를 드릴 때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가 구원을 잃어버린 걸 아마 기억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되죠. 아, 이 죄로 말미암아 성령이 나를 떠나면 주 이름을 부를 수 없으니, 구원의 도를 자라게 할 수 없으니 나는 결국 구원을 잃는구나. 주님 앞에서 쫓겨나는구나. 에덴도 쫓겨나는 것을 그는 상기했을 거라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그는 또한 중요한 기도를 했으니 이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의 말씀의 가장 첫 번째가 주님 다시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중요한 기도를 해요. 맞아요. 이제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다는 거죠. 에덴으로 쫓겨난 아담과 하와를 기억하면 나는 다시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구원의 은혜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즐거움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철저히 기도함을 통해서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다시 회복된 다윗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의 영성을 갈 때, 그러면 이렇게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빨리 성령을 선물받아 구원이 회복되는 것이 뭐냐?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 이 장 삼십팔 절을 다시 한번 보면은 회개하라, 죄사함 받을 것이다. 그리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아멘. 이 성령을 통해서 구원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삼 절, 삼십 절 말씀에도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아멘. 그 성령이 우리 안에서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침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을 근심케 하여 그를 떠나게 하지 말라는 거죠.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성령의 인치심, 예수의 피뿌림이 병행돼서 제 처음 예수 믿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끝까지 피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을 서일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랬을 때 주님은 쫓아내는 것 주님의 거룩한 뜻이에요. 근데 무조건 쫓아내지 않고 다시 살 길을 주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에 가죽옷을 지어 입힘을 통해서 예수의 피를 통한 구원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약속한 그 모습이 그것으로 끝나면 더 나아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여자의, 여자의 후손과 네가 원수가 될 것이라 말하며 영적 싸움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들을 짓밟을 것일 때 다시 돌아온 길이 있음에 됨을 가르치는, 이게 바로 영적 싸움의 원리였던 거예요. 이 영적 싸움의 원리를 주님이 직접 알려주셨습니다. 그걸 예수님이 실제로 보여준 것이고 이미 구약에도 약속되어져 있어요. 그냥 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 절부터 있을 때 십 절로 십이 절까지는 피를 통한 회개, 피를 통한 죄사함의 은혜가 있어요. 그리고 십삼 절에 불을 통한 함께 드림이 있고 십사 절의 말씀에 더 불을 통한 영적 찌꺼 제거할 것을 말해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불로 말미암아 불사르라 뭐를 똥똥어를, 이게 속죄제니라 해요. 자, 레위기 오 장 구 절에서는 피를 통해서 속죄제, 우리가 기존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구약부터 이미 피를 통한 속죄제로 끝남이 아니라 불을 통한 속죄제의 완성까지 원해요. 불을 통해서 남은 영적 찌꺼기를 제거될 때 이게 진정한 속죄제의 완성이라는 거죠. 이걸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즉 에덴동산의 회복을 이제 회복한 거예요. 이게 잃어버린 영성을 다시 되찾는 걸 말합니다. 이 영성을 주님이 강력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걸 좀 더 깊이 말하는 경우는 돌아온 탕자의 영성에서 볼 수 있어요. 구원받았습니다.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구원을 잃었습니다. 돌아온 탕자가 돌아옵니다. 뭐라고 돌아오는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주여 내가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하나님의 아들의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근데 놀랍게 그 아버지는 그를 품어줍니다. 그를 품어주면서 놀라운 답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잃어버렸던 아들을 다시 얻었다. 할렐루야. 회복이에요. 이게 잃어버린 자를 찾는 주님의 마음이에요. 돌아온 탕자가 되길 원해요. 이게 주님의 마음이다. 오늘 저 여러분도 철저히 다시 십자가 앞에 무릎 꿇어서 잃어버린 되찾는 영성 안에 오늘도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당당히 천국 백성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영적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